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자, 이십이, 이십이 다시 사 번 백이십육 페이지. 자, 얘들아, 항등식을 의미하는 말이 뭐가 있지? 항등식을 의미하는 말.
모든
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뭐에 대하여. 또, 또 뭐가 있어?
음,
어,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또
항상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이런 게 전부 다 항등식을 의미하는 거지, 그치? 음, 그러면 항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수를 대해도 항상 참이야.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 음, 그래서 이제 모든이라는 단어와 어떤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참과 거짓을 구별할 거야. 자, 모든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모든 실수, 임의의 실수, x값 관계없이 다 똑같은 말이야. 같은 의미가 있는 거지. 그래서 모든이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전체 집합의 원소를 대입시켰, 모두 대입시켰을 때 항상 참이 돼야지만 참이 되는 거야. 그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참이라고 해, 거짓이라고 해? 거짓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 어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집합의 원소 중에서 한 개만, 한 개만 참이어도 얘는 참이라고 하는 거야. 어떤 애 뜻은. 그렇지? 그래서 얘는 전부 다 참인 거야. 그래야지만 참이야. 얘는 하나만, 어떤 놈 한 개만 참이어도 되는 거고. 알았지? 자, 그러면 모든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거짓은 어떤 경우가 거짓일까?
하나라도 안
한 개라도 거짓이면 거짓이야. 그렇지? 그러면 어떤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거짓인 경우는
다.
몽땅 거짓이면 돼. 알았지? 됐어? 그래서 모든하고 어떤은 서로 부정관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응, 됐어 이거? 자, 그러면 자, 이십이 다시 사 번 다음 명제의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말해라. 자, 임의의 실수. 어이구, 뭐야 이거. 모든 실수지. 그치? 자, 임의의 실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실수야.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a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다. 이게 참이야 거짓이야?
참,
이 명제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이야? 확실해? 믿어도 돼? 음. 자, 그러면 대우는 뭐 생각할 필요가 없겠지? 자, 대우는 뭐가 되지?
A가 영보다 작으면
역의 부정이니까 그 역을 구해줘야지.
네,
역은 뭐야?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임의의 실수, 즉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A, C,
그렇게 돼, 그치? 자, 그의 부정은?
A가 영보다 작으면
어, A가 영보다 적다 이면
어떤 실수
음, 어떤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니까, 그치?
어떤 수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그 다음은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어, 에이엑스 제곱이 영보다 작다. 다음 이 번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 아니면 에이비씨 중 적어도 하나는 영이 아니다. 자, 얘는 어휴 헷갈린다. 그치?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헷갈려. 그럼 뭘 구하라고?
제곱
대우
음, 대우야, 대우. 자, 대우 구하자. 대우는 역의 부정이야. 자, 역은 에이비씨 중 적어도 하나가 영이 아니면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 아니다. 이거야, 그치? 자, 그의 부정은?
A가 모두 영,
자, 어떻게 돼? 역의 부정.
A, B, C 모두 영,
어, 적어도라고 하는 것은 합집합을 말하는 거지, 그치? 또는 개념, 또는 개념. 그러니까 에이비씨 중 적어도 하나가 영이 아니다. 부정은 뭐야?
에이비씨 사
음, 에이비씨
는
모두, 에이비씨가 모두 영이면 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자, 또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어떤의 부정은? 그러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 아니다로 나와 있었단 말이지, 그치? 이거의 부정은 음, 영이다 이렇게 돼. 자, 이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
음, 에이비씨 모두 영이면 당연히 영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X가 어떤 수와도 항등식 된단 말이지. 됐어? 그래서 얘는 참이야, 참. 됐니? 다 됐어? 응. 그 다음 자, 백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다시 오 번을 보면 쭉 말들이 나와 있거든. 걔는 뭘 가지고 따지는 거냐면 삼 단 논법이라고 해서 삼 단 논법.
삼 단 논법이라고 해서 A랑 B랑 같아. B랑 C랑 같아. 따라서 뭐가 뭐랑 뭐랑 같은 거야? 음, A하고 C와 같은 거야. 딱 세 줄. 삼 단 논법이라는 것은 딱 세 줄로 증명을 끝내주는 게 바로 삼 단 논법이야. 알았지? 그럼 거기 나와 있는, 근데 거기 백이십칠 페이지 나와 있는 이십이 다시 오 번 같은 경우는 어, 밑에 뭐 증명한 것처럼 필요한 것처럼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그렇지? 그냥 문제 읽어보고 문장이 자연스럽게 맞춰지느냐 안 맞춰지느냐 그런 애들만 찾아주면 돼. 알았지? 됐어? 응. 자, 그러면 이제 뭐를 보냐면 밑에는 유제를 보자. 유제 이십이 다시 오 번. 자, 그리고 이제 삼 단 논법 사용해서 얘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찾는 거거든. 그러면 삼 단 논법을 할 때는 무조건 대우를 구해. 첫 번째 대우를 구하는 거야. 대우를 구했으면 자, A랑 B랑 같아. 그 말은 A랑 B랑 같고 B는 또 C랑 같아. 가정, 결론, 가정, 결론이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두 번째는 결론과 가정이 같은 것끼리 연결시켜버려. 그럼 그 명제가 참이냐 거짓이냐 구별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지? 음, 자, 요거 삼 단 논법 페이지 백이십칠 페이지 정리. 자, 그럼 가자 이제. 일 번 가정을 보면 P이면 나 Q가 나와 있어. 그치? 또 뭐가 나와 있어?
R이면
Not R이면 응? Q 이거야. 자, 요거이면 과연 결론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보는 거거든. 그러면 어, 얘 뭐를 구해줘야 돼?
음,
응, 대우야, 대우. 자, 대우 어떻게 돼?
Q이면 not P,
음, Q이면 not P. 자, 여기 대우는
not Q이면 R,
not Q이면 R 이렇게 돼. 대우까지 구했으면 뭘 찾으라고? 결론하고 가정이야. 자, 결론 보자. Not Q 가정 not Q. 그러면 연결을 시키는 거야. P이면 not Q, not Q이면 R. 자, 따라서 얘는
P면 R,
그래서 P이면 R 이거 되는 거야. 또 다시 보자. 어, 결론에 Q가 있네. 가정에 Q가 있네. 그래서 not R이면 Q야. 또 Q이면 not P야. 따라서 얘는 어떻게 정의가 돼?
not R이면
음, not R이면 not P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일 번은 참여 거짓이야? 그렇지. 지금 구한 거 결, 어, 가, 가, 저 뭐야. 대우 구한 거, 그걸 가지고 나온 결론들. 이랑 맞는 게 없어, 그렇지? 그럼 일 번은 거짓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나머지 이, 삼, 사 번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대우를 구한 다음에 결론과 가정이 같은 애들끼리 연결을 쫙 시켜서 과연 그 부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다 찾아주는 거고. 됐어? 응. 자, 자, 그 다음. 그 다음. 아, 이 뒤에서 문제네. 자, 이십이 다시 육 번을 보면, 얘들아 이십이 다시 육 번 보여? 그거 뭐로 나와 있지? 이십이 다시 육 번 문제가 뭐지? 뭐 신문한 결과 두 명 뭐 어쩌고저쩌고 막 나와 있지? 그치? 자, 풀이 봐봐, 풀이. 밑에 쭉 풀이 봐봐, 풀이. 모범 답안을 보면 A가 유죄이다, B가 유죄이다, C가 유죄이다, D가 유죄이다, E가 유죄이다, 두 명 모두 유죄이다. 말 많아. 근데 이게 그거 들으면 잘 풀어주면 얼마나 좋겠어. 실제, 실제 문제로 가게 되면 그렇게 못 푼다. 알았지? 자, 여러분 일단 보자고. 이십이 다시 육 번.
자, 다음은 판사가 피고 A, B, C, D를 신문한 결과이다. 가. 다섯 사람 중 정확히 두 명이 유죄야. 나 B와 C는 함께 유죄이거나 무죄야. 그러니까 B, C 모두 유죄이거나 B, C 모두 유죄라는 얘기지. 그다음 다 A가 유죄, 아, 무죄라면 B와 E가 무죄야. 그 다음 라 D가 무죄이면 C도 무죄야. 마 D가 유죄이면 E도 유죄야. 이거 어떻게 구해줘? 이런 거 구할 때는 거기 나와 있는 방법대로 쭉 풀지 말고, 자, 이십이 다시 육 번 A, B, C, D, E 이렇게 나와 있어. 다섯 명이 있지? 그럼 나 조건부터 싹 들어가는 거야. 자, 나 조건 뭐로 나와 있어?
B와 C는 함께 유죄이거나 무죄.
어, 모두 유죄거나 모두 무죄야. 그렇지? 그럼 몽땅 유죄라고 가정을 하잔 말이야. B와 C. 그 다음 다 조건이 뭐지?
A가 무죄라면 B와 E도 무죄.
어, A가 무죄라면, A가 무죄라면 뭐하고 모두 무죄야?
B랑 E.
B하고 B하고 E, 어?
E.
이렇게 되는데? 그럼 돼, 안 돼? 어, 그럼 바꿔. 다시다. 자, 이제는 B하고 C가 무죄야. 그렇지? 자, 다시. A가 무죄라면 뭐라고?
B와 E도 무죄.
음, A가 무죄라면 B와 E도 무죄야. 오, 가능성이 있겠다, 그렇지? 그 다음에 가나가 란가 이제 어라 D가 무죄라면 C, 아, D가 무죄라면 D가 무죄래. D가 무죄라면 누가 무죄라고?
C도 무죄.
음, C가 무죄야. 그렇지? 자, 마지막 D가 유죄라면 D가 유죄라면 누가 유죄야?
E.
음, E가 유죄야. 야, 이거 어떻게 될까? 어떻게 정리해줄까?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참으라, 참이라고 가정을 해주는 거거든? 그렇지? 자, 일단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할 거야. 처음에 나 조건을 보면 B와 C가 모두 무죄이고 또는 모두 유죄라고 그랬지. 그치? 그럼 일단 둘 다 유죄인 경우 생각하자. 내가 그걸 했을 때 A가 무죄이면 B와 E가 무죄라고 했지. 됐어, 안 됐어?
안 됐다.
음, 그러면 대우를 구해줘. 대우. 대우가 뭐지?
B와 E, B와 E가 유죄이면 A도 유죄.
음, B와
E가 유죄이면
아, B 또는
아,
B와 E가, 그거는 이제 B 그리고 B 그리고 E라는 뜻이거든. 그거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 대우가 어떻게 되지?
또는 E가 유죄이면 A도 유죄이다.
음, B 또는 E가 유죄이면 A도 유죄이다. 그치? 근데 이미 B는 뭐자, 뭐라 그랬지?
음.
무죄야, 그치? 아, 유죄라고 그랬지? 그러면 까먹었어. 대우가 뭐라고?
A,
어, A가 유죄가 되는 거야, 그치? 이렇게 됐어? 그럼 이렇게 되면 범인은 무조건 몇 명이라고 그랬지?
두 명.
두 명이라고 했는데 벌써 세 명이 돼버린 거야, 그치? 그럼 제끼는 거야. 알았지? 음, 그 다음 하나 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대우, 명제 구해가면서 짝을 맞춰주는 거야. 알았지? 물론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쭉 해줘도 되긴 되는데 지금 그 내용은 지금 말한 것처럼 대우 써놓고 확실한 거 써놓고 명제 써보고 대우 써보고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찾는 거야. 알겠지? 그거는 조금 이제 귀찮다. 하기가. 됐어, 요거? 응. 좋아. 그 다음! 자, 백이십구 페이지. 자, 백이십구. 자, 백이십구 페이지 보셨습니까? 자, 백이십구 페이지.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 이런 말들 나오거든? 채연아, 충분 조건은 뭐고 필요 조건은 뭐야?
어, 충분 조건은 어, 가정이 결론에 구분된다. 그리고 필요 조건은 결론이 가정에 구분된다.
음. 거의 쭉 설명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다 필요 없어. 그렇게 하면 나중에 헷갈린다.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 이 두 가지만 정확히 기억하자고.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충분 조건은 가정과 결론을 보고 가정과 결론을 가지고 찾아주는 건데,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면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 다음에 필요 조건에서도 가정과 결론을 가지고 비교했을 때 결론이 가정의 부분집합이면 필요 조건이 되는 거고. 됐어? 이걸로 기억해. 충분 조건이 뭐라고?
가장 가장
가정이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 필요 조건은?
결론과
어, 결론이 가정의 부분집합. 그러니까 충분 조건들은 참인 명제들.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면 참인 명제 되는 거지. 그치? 근데 그럼 필요 조건은? 거의 웬만한 것들은 거짓인 명제야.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거는. 거짓인 명제는 전부 다 그 필요 조건 아니야. 거짓인 명제들이 대부분 필요 조건이 되는 거야. 왜? 어떤 명제가 참이려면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돼. 참인 명제는 무조건 이거, 이거 성립하거든? 그러니까 참인 명제들은 전부 다 충분조건 되는데, 거짓인 명제는 결론이 가정에 포함될 수도 있지만 가정하고 결론이 서로 같지 않을 수도 있어. 그치? 그래도 얘는 거짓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거짓인 명제 대부분은 필요 조건인 것 뿐이고 참인 명제 백 퍼센트는 모두 충분 조건 되는 거야. 그렇지? 됐어? 음, 그래서 가정과 결론을 가지고, 자, 얘가 충분 조건이냐 필요 조건이냐 이런 걸 구할 때는 가정 부분 따로 생각하고 결론 부분 따로 생각해야 돼. 한꺼번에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각각 따로 따로 구해놓고 과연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는지 결론이 가정에 포함되는지 그것만 생각하면 돼. 그렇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가정과 결론이 같으면 뭘까?
음,
어, 필요 충분 조건. 그렇지? 가정과 결론 같은 거 필요 충분 조건. 됐어? 응, 그렇게만 생각해. 자, 그러면 또 넘어가 버려. 자, 이십이 다시 칠 번 가자. 백삼십일 페이지.
자, 피큐는 모두 R이기 위한 무슨 조건?
먼저
충분 조건. 자, 일단 얘들아, 가정하고 결론을 구해주라 그랬지, 그치? 여기서 가정이 뭐야?
P 또는
음, P하고 Q.
Q.
그러니까 은, 는, 이, 가 이러한 주격 조사를 기준으로 해서 이 앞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가정이야. 뒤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결론이 되는 거야. 알았지? 응. 자, 그러면 피큐는 모두 뭐라고?
R이기 위한
어, 가정이 P야. 또 가정이 Q야. 결론은 R이야.
R.
그치? 그럼 충분 조건이니까 어떻게 돼?
E union
가정이 결론의 부분집합이 되고 가정이 결론에 포함돼야지. 그치? 그 다음 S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야. 가정은 S고 R이 결론이야. 잘못, 잘못했어? 왼쪽 왼쪽. 창문 왼쪽. S는 R이기 위한 무슨 조건?
P
아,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은 가정이 결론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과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그치? 그 다음에 Q는 S이기 위한 무슨 조건?
P
어, Q는 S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은 가정이 결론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
음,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그럼 이제 얘들은 부분 집합이다, 부분 집합이다 했으니까 포함 관계라 봐야 되겠지? 그치? 자, P하고 P가 어디로 들어가? R로 들어가지. 그치? 또 S가 어디로 들어가?
Q.
Q
아우, 미안 미안 미안. 두 번째 줄. Q가 어디로 들어가? R로 들어가. 그치? 또 S는 어디로 들어가?
R E S.
어, R이 어디로 들어가?
S
음, S로 들어가. 마지막에 S는 어디로 들어가?
Q.
Q. 어, 잠깐. 그러면 R이 S로 들어가고 S가 R로 들어, 아, Q로 들어가고 Q가 R로 들어가네? 이 말 뜻은? 그러니까 얘는 R이 S의 부분집합이고 S가 Q의 부분집합이고 Q가 R의 부분집합이야. Q, R, S가 서로 부분집합 관계가 성립하는 거지. 그치? 그 말은 Q하고 R하고 S가 서로 어떻다는 얘기지? A가 B의 부분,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이면 이거를 뭐라고 해?
같다.
음, 같다고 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도 R이 S의 부분집합이고 S가 Q의 부분집합이고 Q가 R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는 Q, R, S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뭐라는 얘기니? 음, 다 같은 거야. 이렇게. 됐어? 음. 자, 그러면 일 번. P는 S이기 위한 무슨 조건? 자, 가정이 뭐야?
P
P, 결론이 뭐야?
S
어, P, S. 가정이 결론에 들어가지? 그치? 그 무슨 조건?
Q
충분 조건. 자, 이 번. 가정이 뭐야?
Q
Q, 결론이 뭐야?
P
P. 가정이 결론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이 가정의
음, 그럼 무슨 조건?
필요
그렇지. 이 번. 삼 번. R은 S이기 위한, 자, R하고 S 보자. 가정이 뭐지?
R S
R, 결론은? 얘는 가정이 결론의 부분 집합이야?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야?
둘
둘 다 같지? 그치? 둘 다 같으면 무슨 조건?
중
그렇지. 필요 충분 조건. 다 됐어? 응. 좋아. 그 다음 또 넘어갑시다. 자, 예제 이십이 다시 팔 번. 다음 네모안에 충분, 필요, 필요 충분 중에서 알맞은 걸 써놓으래. 음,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없이 그냥 뭐 해줘야 돼? 부등식 풀어줘야 돼. 그렇지? 가정 부분 X의 범위 구해주고 결론 부분 X의 범위 구한 다음에 수직선상에 그려서 가정이 결론의 부분 집합이냐, 결론이 가정의 부분 집합이냐, 그런 것도 확인해 주는 거야. 알았지? 됐니 얘들아?
네.
다 됐어? 됐습니까?
네.